아, 진짜 죽을 것 같다.
어휴, 과일 소주 가지고 엄살은.
라면 없나?
있다. 저기 서랍 밑에.
없다.
아니, 거기 말고 그 밑에.
아, 여기. 근데 이거 말고 딴 거 없나? 오, 근본. 야, 내가 어제 뭐 실수한 거 없나?
어제 지영이한테 전화했다 얘가. 막 울고 그러대.
내가?
당연히 구라지.
아, 진짜 죽을래.
<laughs> 쏘리. 한강.
아닌데. 근데 무슨 냄새 안 나나?
그건 네 인중 냄새.
그런가? 아닌데. 야, 이 불난 거 아이가?
자, 봐봐라. 우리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화재가 나면 집 안으로 화염이나 연기가 들어오는 상황이라면 대피 혹은 구조 요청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창문을 닫고 세대 내에서 대기하면서 119에 신고하면 된다. 알겠지?
이야, 좀 소방관 같은데.
라면이나 먹어라. 뿐다.
응. 근데 밥은 없나?
냉동실 있을걸?
이거 뭐고? 야, 집에도 불났다 어쩌노?
집안에 화재가 났다면 대피가 가능한 경우 물수건으로 코와 입을 가리고 지상층 옥상으로 반드시 계단을 이용해서 피난하고, 대피가 어려울 경우 세대 내 대피 공간, 경량 칸막이, 하향식 피난구 등이 설치된 곳으로 대피 후 구조 요청을 하면 된다. 물수건 등으로 문 틈새를 막아주는 것도 좋고.
오케이, 완전히 이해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떡하지?
야, 우리 집에 완강기 있다. 글로 가자.
아, 미리 좀 배워둘 걸 하려니까 떨리는데.
그러니까 안전체험관에서 미리미리 배워놨어야지. 이제 내려가면 된다. 좀 이따 보자.
아파트에 불이 나면 살펴서 대피.
꼭 기억해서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안전!
안전!